혹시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내디딜 때 무릎이 뻣뻣하고 허리가 뻐근해서 오늘 하루는 또 어떻게 버티나 하고 한숨 쉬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관절은 아픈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관절 통증의 상당 부분은 생활 습관과 관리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재활의학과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무릎 관절염, 허리 디스크, 어깨 통증 등으로 고생하시던 분들 중 상당수는 나이가 아닌 운동 부족, 잘못된 자세, 체중 관리 실패, 환경 문제 때문에 증상이 심해진 경우였습니다. 통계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보건복지부 자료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절반 이상이 관절 질환을 겪고 있고, 특히 여성의 경우 육십 퍼센트 이상이 무릎 관절염 진단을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남성도 절반 가까이가 허리나 어깨 통증으로 병원을 찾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이 중 많은 분들이 꾸준한 관리와 생활 교정만으로도 큰 호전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김정자 어르신은 무릎 통증 때문에 두 정거장 거리도 버스를 타고 다니셨습니다. 약과 주사에만 의존하며 이제는 걸을 날이 끝났구나 하고 포기하셨죠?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생활 습관 교정 몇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신 뒤 지금은 아파트 단지를 하루 삼십 분씩 걷고 계십니다. 예전보다 무릎이 훨씬 가볍고 살도 빠져서 자신감이 생겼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 하나를 꼭 기억하세요. 관절은 움직일수록 좋아집니다. 가만히 두면 오히려 더 굳고 근육과 연골은 약해집니다. 문제는 어떻게 움직이느냐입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 관절을 보호하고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이 바로 해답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단계별로 알려드릴 생활 속 해법을 하나씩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의 무릎, 허리, 어깨가 지금보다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 관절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신경 써주면 반드시 회복으로 보답합니다. 실천을 위한 작은 체크리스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일어나지 말고 침대 위에서 무릎과 발목을 먼저 움직여주기. 오래 앉아 있지 말고 삼십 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기. 무릎이 아플 때 무조건 쉬기보다는 가볍게 걷거나 스트레칭하기. 나이 탓이라는 생각 버리고 오늘부터라도 관리 시작하기. 여러분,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관절은 나이가 아니라 관리의 문제라는 걸 확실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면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운동은 이제 무리예요. 쉬는 게 낫지 않나요? 하지만 의학적으로 보면 쉬는 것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은 우리 몸의 경첩과 같습니다. 경첩은 문을 자주 열고 닫아야 녹슬지 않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반대로 오랫동안 움직이지 않으면 굳어버리죠. 우리 관절도 똑같습니다. 가만히 두면 근육이 약해지고 관절액 순환이 떨어지면서 연골 손상이 빨라집니다. 미국 관절학회 연구에서도 확인된 사실입니다. 관절염 환자를 두 그룹으로 나눠 한쪽은 매일 이십 분 걷기 운동을, 다른 한쪽은 휴식을 취하게 했습니다. 세 개월 뒤 결과는 어땠을까요? 걷기 운동을 한 그룹은 통증 지수가 삼십오 퍼센트 줄었고 휴식을 취한 그룹은 오히려 십 퍼센트 악화되었습니다. 실제 제 진료실에 오신 칠십이 세 박모 어르신 이야기를 드려볼까요? 이분은 허리 통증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들다며 하루 종일 소파에만 앉아 계셨습니다. 움직이면 더 아프다는 생각에 활동을 완전히 끊으셨죠? 그런데 육 주간 아주 가볍게 하루 십 분씩만 걸어보시도록 권유했습니다. 처음엔 오 분도 힘들어 하셨지만 두 달 후엔 하루 삼십 분을 걷더니 걸으시고 통증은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이제는 아침마다 시장을 혼자 걸어 다닌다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과격한 운동이 아니라 안전한 움직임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움직임이 좋을까요? 생활 속에서 바로 할 수 있는 세 가지 움직임. 발목 돌리기. 앉아서 발끝을 크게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무릎 부담이 줄어듭니다. 무릎 굽혔다 펴기. 의자에 앉아 무릎을 곧게 펴고 오 초간 유지했다가 내려옵니다. 허벅지 근육을 강화해 무릎 안정에 좋습니다. 팔 흔들기 걷기. 집 안이라도 괜찮습니다. 팔을 크게 흔들며 오 분만 걸어도 어깨와 허리 관절이 풀립니다. 처음부터 오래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무리하면 부상 위험이 커집니다. 중요한 건 짧게 자주 꾸준히입니다. 오늘 실천 과제. 아침에 일어나 발목 돌리기 십 회. 점심 식사 후 집 안에서 오 분 걷기. 저녁 티비 보기 전 무릎 굽혔다 펴기 십 회. 여러분, 관절은 멈추면 굳고 움직이면 살아납니다. 오늘 단 오 분이라도 움직이세요. 내일의 관절이 달라집니다. 운동이 관절에 좋다는 건 알지만 헬스장까지 가는 게 귀찮다거나 밖에 나가 걷기엔 무릎이 시큰거린다는 이유로 미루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관절을 지키는 운동은 집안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특별한 기구도 필요 없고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달라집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알려드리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발판 오르기 운동입니다. 계단 오르기 운동의 장점은 살리면서 무릎 부담은 줄여주는 방식입니다. 집에 있는 작은 발판, 두꺼운 책, 혹은 낮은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벽이나 싱크대를 잡고 균형을 유지합니다. 오른발을 발판에 올리고 천천히 올라섰다가 내려옵니다. 같은 동작을 십 회 반복하고 왼발도 십 회 반복합니다. 하루 삼 세트 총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운동은 허벅지 앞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강화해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줍니다. 실제 대한정형외과학회 연구에서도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발판 오르기를 육 주간 꾸준히 한 결과 계단 내려갈 때 통증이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이 세 남성 환자분은 무릎 연골이 닳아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제가 집에서 발판 오르기 운동을 매일 오 분만 하자고 권유했습니다. 두 달 뒤 진료실에 오신 그는 지팡이 없이 시장을 다녀올 수 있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이외에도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은 많습니다. 싱크대 스트레칭. 싱크대 앞에 서서 양손으로 싱크대를 잡습니다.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며 허벅지 근육을 자극합니다. 설거지 후 일 분만 투자해 보세요. 벽 짚고 종아리 늘리기. 벽을 짚고 한 발을 뒤로 길게 뻗어 뒤꿈치를 바닥에 붙입니다. 십 초간 유지 후 반대쪽도 반복하세요. 종아리와 아킬레스건이 풀리면서 무릎과 허리 충격이 줄어듭니다. 앉았다 일어서기. 의자에 앉았다가 양손을 가슴에 모으고 천천히 일어섭니다. 무릎을 너무 깊게 굽히지 않고 오 회부터 시작하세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튼튼해지면 관절이 훨씬 편해집니다. 이 동작들은 모두 짧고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처음엔 힘들어도 이 주만 해보시면 계단 내려갈 때 덜 아프네 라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실천 과제. 저녁 식사 후 발판 오르기 십 회 이 세트. 설거지 후 싱크대 스트레칭 일 분. 티비 보기 전 앉았다 일어서기 오 회. 여러분, 헬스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주방과 거실이 최고의 운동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집에서 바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 관절을 해치는 건 꼭 큰 충격이나 부상 때문만은 아닙니다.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무릎과 허리에 큰 부담을 주기도 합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습관들을 무심코 반복하다가 통증을 키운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첫째, 오래 앉아 있기입니다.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보며 일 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 무릎 주변 근육이 굳고 혈액순환이 떨어집니다. 그 결과 관절액이 충분히 돌지 않아 뻣뻣함과 통증이 심해집니다. 특히 무릎을 깊게 구부린 채 장시간 앉아있는 쪼그려 앉기는 관절의 독과 같습니다. 둘째, 한쪽 다리로 체중 싣기입니다. 서 있을 때 한쪽 다리에만 체중을 실어 버릇하면 골반이 틀어지고 무릎 관절에 비대칭적인 압력이 가해집니다. 결과적으로 허리와 무릎이 함께 아파지게 됩니다. 셋째, 잘못된 신발 습관입니다. 오래된 슬리퍼, 딱딱한 구두, 바닥이 닳아 균형이 안 맞는 신발은 무릎과 발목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집안에서 슬리퍼를 오래 신는 경우가 많은데 발을 고정해 주지 못해 관절이 쉽게 피로해집니다. 넷째, 체중을 갑자기 실는 행동입니다. 무거운 물건을 허리를 굽힌 상태로 들거나 계단을 뛰어내려가는 행동은 관절을 단번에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연골이 약해진 시니어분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육 세 여성 환자분은 무릎이 시큰거려서 오셨는데 알고 보니 집안일을 할 때 늘 쪼그려 앉아 걸레질을 하셨습니다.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반복되다 보니 연골이 빨리 닳아 통증이 심해진 경우였습니다. 제가 걸레질 대신 긴 대걸레를 사용하시도록 권유했고 두 개월 후 무릎 통증이 훨씬 줄었다며 좋아하셨습니다. 또 다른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은 늘 슬리퍼를 신고 다니셨는데 발 뒤꿈치 쿠션이 없고 오래 신어 발바닥이 기울어진 상태였습니다. 이 때문에 무릎이 틀어지고 허리 통증까지 생긴 거였죠. 신발을 교체하고 난 뒤 단 한 달 만에 걸음걸이가 눈에 띄게 편해지셨습니다. 여러분이 꼭 고쳐야 할 습관 체크리스트. 삼십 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 있지 않기. 서 있을 때 다리 꼬거나 한쪽으로 체중 싣지 않기. 오래된 신발, 딱딱한 슬리퍼는 버리고 쿠션 있는 신발 신기. 무거운 물건은 무릎을 굽혀 앉았다가 허리 펴며 들기. 작은 습관이지만 이걸 바꾸면 관절 통증은 훨씬 줄어듭니다. 반대로 방치하면 아무리 약을 먹고 주사를 맞아도 효과가 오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쁜 습관을 버리는 것이 곧 최고의 치료입니다. 오늘 하루만이라도 내가 어떤 자세로 앉아 있고 어떤 신발을 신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세요. 관절 건강은 그렇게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운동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못 하겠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사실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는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짧고 자주 움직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꼭 권하는 것이 바로 하루 십 분 루틴입니다. 아침, 낮, 저녁으로 나누어 각각 삼 분 정도만 투자하면 충분합니다. 아침 루틴 첫걸음을 가볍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릎이 뻣뻣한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때는 바로 일어나지 말고 침대 위에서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해주세요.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 오 초간 유지하기 오 회, 발목을 원을 그리듯 돌리기 좌우 십 회, 침대 가장자리에 앉아 무릎을 번갈아 펴주기 십 회. 이 동작만으로도 관절액 순환이 활발해지고 첫걸음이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낮 루틴 생활 속 작은 움직임. 티비를 보거나 독서 중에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가볍게 몸을 움직여 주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오 회, 싱크대 잡고 발뒤꿈치 들기 십 회, 집안을 십이 분 가볍게 걷기. 이 짧은 움직임만으로도 무릎과 허리에 쌓이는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저녁 루틴 하루의 피로 풀기. 저녁 식사 후 이십 분쯤 지나 가볍게 몸을 풀어보세요. 집안에서 오 분간 걷기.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리는 브리지 동작 십 회. 따뜻한 수건을 무릎이나 허리에 오 분 올려두기. 이렇게 마무리하면 근육 긴장이 풀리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사 세 여성 환자분은 아침마다 무릎이 뻣뻣해 첫 발을 내딛기 힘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루틴을 삼 주간 꾸준히 하신 뒤 아침 발걸음이 훨씬 가볍고 밤에 쥐나는 일이 사라졌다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닙니다. 컨디션이 좋으면 십 분, 피곤하면 삼 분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멈추지 않고 이어가는 것, 그것이 관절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관절 루틴 체크리스트. 아침 무릎 당기기, 발목 돌리기, 낮 앉았다 일어서기, 발뒤꿈치 들기, 저녁 오 분 걷기 브리지 동작. 여러분, 오늘 단 십 분 투자하면 내일 아침 발걸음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무릎이나 허리 관절에 가장 큰 부담을 주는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체중입니다. 우리가 서 있을 때 무릎은 체중의 약 삼 배, 계단을 오를 때는 오 배 이상의 하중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이면 계단을 오르는 순간 무릎은 삼백오십 킬로그램 가까운 압력을 견뎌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 때문에 체중이 조금만 늘어나도 관절은 금방 신호를 보냅니다. 실제로 국제학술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체중을 오 킬로그램 줄였을 때 무릎 관절염 환자의 통증 점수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그만큼 체중 감량은 곧바로 관절 부담 감소로 이어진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것입니다. 하지만 체중 관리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몇 가지 생활 습관만 고쳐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관절을 살리는 체중 관리 습관. 밥 공기 줄이기. 밥을 반 공기만 덜어도 한 달이면 십이 킬로그램은 줄어듭니다. 간식 교체하기. 과자나 빵 대신 삶은 고구마, 과일, 견과류로 바꾸세요. 포만감은 유지되면서 체중은 줄어듭니다. 저녁 시간 앞당기기. 늦은 밤 식사는 체지방으로 바로 저장됩니다. 가능하다면 오후 칠 시 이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짧은 걷기 누적하기. 한 번에 삼십 분 걷기 힘들면 십 분 걷기를 하루 삼 번 나눠도 효과는 같습니다. 실제 제 환자 중 육십구 세 남성분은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조차 힘들다며 오셨습니다. 검사해보니 체중이 표준보다 팔 킬로그램 초과 상태였습니다. 저는 무리한 운동 대신 식사 조절 하루 십오 분 걷기를 권했습니다. 석 달 뒤 체중은 사 킬로그램 줄었고 무릎 통증은 절반 이하로 감소했습니다. 이젠 계단도 예전보다 훨씬 덜 힘들다며 활짝 웃으셨죠? 또 다른 칠십이 세 여성분은 관절염으로 약을 장기간 복용하고 있었지만 효과가 미미했습니다. 체중을 줄여야 한다는 말을 듣고 저녁 식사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하루 이십 분씩 가볍게 산책했습니다. 여섯 개월 뒤 체중은 오 킬로그램 빠졌고 약 복용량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실천법. 국물은 남기고 밥은 반 공기로, 간식은 견과류 한 줌으로, 저녁은 칠 시 이전, 늦으면 가볍게 과일이나 샐러드. 하루 최소 십오 분 걷기, 나눠서라도 꼭 하기. 여러분, 체중은 단순히 숫자가 아닙니다. 무릎과 허리가 매일 짊어져야 할 짐입니다. 한 숟가락 덜 먹고 하루 오 분 더 움직이는 것, 그것이 관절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관절은 우리가 매일 생활하는 환경의 영향을 그대로 받습니다. 집안의 작은 요소들이 무릎과 허리에 부담을 주기도 하고 반대로 통증을 줄여주는 안전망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집에서는 슬리퍼를 신고 다니십니다. 그런데 오래 신은 슬리퍼는 발을 고정하지 못하고 바닥이 딱딱하거나 닳아 있으면 무릎과 발목에 충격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반대로 쿠션감 있는 운동화를 신으면 걸을 때 충격을 흡수해 관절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집에서도 가벼운 쿠션 신발을 착용한 환자분들이 통증 완화 효과를 많이 보셨습니다. 너무 낮고 푹 꺼지는 소파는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 큰 힘을 줍니다. 반대로 너무 높은 의자도 허리에 무리를 줍니다. 가장 좋은 높이는 앉았을 때 무릎이 엉덩이보다 살짝 낮아지는 정도입니다. 단단한 등받이가 있는 의자가 관절 건강에는 가장 적합합니다. 침대가 지나치게 낮으면 일어날 때 무릎에 부담이 가고 너무 푹 꺼지면 허리까지 아파집니다. 무릎이 구십 도로 굽혀지는 높이 그리고 단단한 매트리스가 이상적입니다. 실제로 침대 높이만 조정해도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이 줄었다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관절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위험한 장소는 욕실입니다. 미끄러운 바닥은 작은 낙상사고로도 큰 관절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욕실에는 반드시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벽에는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환자분들 중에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넘어짐 사고를 예방해 병원 갈 일이 줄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칠십오 세 여성 환자분은 무릎 통증 때문에 일어나고 앉을 때마다 힘들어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집에서 낮은 소파와 오래된 슬리퍼를 쓰고 계셨습니다. 제가 단단한 의자와 쿠션 신발로 교체하시도록 권해드렸고 두 달 뒤 다시 뵈었을 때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훨씬 덜 시큰거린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오늘 점검할 생활 환경 체크리스트. 집안 슬리퍼 대신 쿠션 신발 신기, 무릎 높이에 맞는 단단한 의자 사용하기, 침대는 너무 낮거나 푹 꺼지지 않게 조정하기, 욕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 벽에는 손잡이 설치하기. 여러분, 관절은 나이보다 환경에 더 민감합니다. 생활 환경을 바꾸는 건 돈이 많이 드는 일이 아닙니다. 신발, 의자, 침대, 욕실. 이 네 가지만 바꿔도 관절은 훨씬 편해지고 통증은 줄어듭니다. 여러분, 관절은 갑자기 무너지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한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은 꼭 기억하셔야 할 세 가지 위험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밤에도 이어지는 통증. 낮 동안만 아프다가 밤에 누우면 괜찮아지는 경우는 비교적 단순한 피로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누워 있어도 통증이 계속되고 잠을 방해할 정도라면 이미 관절염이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경우는 병원을 미루지 말고 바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둘째, 갑작스러운 붓기와 열감. 관절이 붓고 뜨겁게 느껴진다면 관절 안에서 염증이 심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이때 무리해서 걷거나 운동하면 연골 손상이 빨라집니다. 우선 얼음찜질로 진정시키고 반드시 병원에 방문해 정확한 원인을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다리가 자꾸 꺾이거나 힘이 빠지는 현상. 걷다가 갑자기 무릎이 휘청거리거나 다리가 꺾이는 느낌이 드신다면 근육 약화나 신경 압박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 낙상으로 이어져 큰 부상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방치하면 안 됩니다. 안전하게 관리하는 법. 통증이 심한 날은 무리하지 않기. 날카롭게 찌르는 듯한 통증이 있으면 운동을 중단하세요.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 생활화. 갑자기 허리를 비트는 동작은 큰 부상을 부릅니다. 가볍게 몸을 풀고 시작하세요. 넘어짐 예방하기. 욕실, 현관, 계단에 미끄럼 방지 매트와 손잡이를 설치하세요. 작은 낙상도 관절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발판 오르기, 하루 십 분 루틴, 생활 습관 교정, 체중 관리, 환경 개선 모두 거창한 게 아닙니다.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관절은 나이가 아니라 관리의 차이입니다. 칠십 대, 팔십 대라도 관리하는 분들은 여전히 건강한 발걸음을 유지합니다. 반대로 방치하면 오십 대라도 수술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자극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피곤하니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지금부터 작은 변화 하나를 시작해 보세요. 내일의 관절이 달라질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부모님, 배우자, 친구분들과 공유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관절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